네, 안녕하세요, 송현입니다. 네, 오늘은 다르님이랑 염색을 할 건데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감기가 걸려서 좀 안 좋은 상태인데 염색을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아, 아 가만히 있어. 그래서 오늘 다르님은 머리가 이렇게 약간 탈색이 좀 많이 돼 있어요. 되게 많이 돼 있어서 머리를 최대한 안 상하게 하면서 어, 유니콘 염색을 한번 제가 오늘 해보겠습니다.
유니콘!
아, 오늘은 제 메인 같은 단장님과 작업을 같이 들어갈 거예요.
메인
네, 감기 때문에 목소리 진짜 안 나오는데 그래도 말하면서 하겠습니다.
감기 걸리신 목소리가 더 나으세요.
네? 아, 욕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탈색제를 이제 섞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머리카락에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예쁘게 시작할 거예요. 일단 먼저 머리를 끝에를 좀 밝게 더 뺄게요. 어. 지금 다르님 탈색 몇 번 했지?
좋아해.
탈색을 몇 번 하셨냐고요? 네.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
네.
오케이. 제 기억에 한 네 번 한 것 같은데요.
네 번?
세 번밖에 안 했다고 하시네요. 네 번 정도 했습니다, 지금 이 머리는. 슈. 네. 자, 사장님, 이건 무슨 작업인가요, 지금?
이거 지금
네?
원장님이 하라는데.
아, 그렇죠.
<laughs> 옴브레요.
엄브레요? 옴브레 아닌가요?
옴브레.
네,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
네, 옴브레.
네, 옴브레죠.
네.
네, 지금 옴브레 작업 이렇게 그냥 촘촘하게 자연스럽게 지금 넣고 있어요. 어, 그냥 고도의 숙련된 기술입니다, 이거. 네. 오케이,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도 작업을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 끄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탈색약을 막 재밌게 발라놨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이제 색감이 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만들어놨습니다. 뿅, 어? 음. 약간 좀 정신이 없는 분이에요, 이분은. 약간 좀, 어, 끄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색깔이 어느 정도 빠졌어요. 지금 이제 염색을 재밌게 바르고 이제 머리를 다 바른 상태예요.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갈 거예요. 다섯 가지 색깔이 들어갈 거라서 이제 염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또 정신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이분도. 아, 정말 피곤합니다.
네, 염색약이 다섯 개 정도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재밌는 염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음, 알겠습니다.
신나영, 신나영 아직 끄지 마봐요. 다령쌤,
네?
예쁘게 해주세요.
네. 예쁘게 해드릴게요.
<laughs>
오늘 생일이니까.
아, 맞아요. 오늘 제 생일이에요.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네, 이제 핑크톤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다른 색깔들을 많이 넣었어요. 좀 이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제 머리를 이제 헹구러 갈 겁니다. 이제 머리를 이제 헹구면 이제 끝이에요. 이제 다 됐어요.
와!
오늘 몇 시간 걸렸죠? 네?
몇 시간 걸렸어요?
한 세 시간? 세 시간?
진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두 시간.
네, 이제 머리 헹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아, 머리 너무 예쁘죠? 색깔 진짜 잘 나왔네요. 머리를 한번 이제 말리면 될 것 같아요. 머리 말립시다. 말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이런 식으로. 음, 예뻐요.
예쁜가요?
냉. 완전 여기 핑크도 이렇게 있고요. 보라도 있고, 보면 파랑도 있고, 이런 식으로 섞이게 들어갔습니다. 다르님 너무 예쁘다. 좋아요. 그리고 오늘 옴브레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
마음에 드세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오케이. 깃!
끼.
깃!